삼 조 빨리.
오, 사,
가 있죠 지금?
이, 일.
가 있구나.
못 봤는데?
용사들이여, 군단의 병력이 나의 정수를 차지해 지옥불 주인에게 갖다 바치려 한다.
망했다.
와, 이거 가만히 있어도 깨네. 오늘 좋네.
앞에 소용돌이 들고 계신다.
바닥 조심하세요.
아, 얼창 좀 쓰자.
와, 없어졌어.
내 거지롱.
그 제가 그걸 안, 반월도를 안 꼈어요. 님들 배려를 위해서.
금쫄 등장.
내가 잡고 일, 이 파 상층, 삼, 사 파 하층.
아, 저는 배려 안 해주셔도 되는데.
행님들은 바로바로 가시고.
님이 배려하라고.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알지.
그게 누구야 또? 이 진기 새끼 이거 아주.
금쫄 등장. 금쫄 등장.
아, 맞다.
일 조 준비. 일 조 먼저 가 있어요.
아, 적당히 때려.
특수기술 씁니다.
불안도 위에 아니야?
일 조 미리 가요.
아래
적군님, 속살님, 푸른님, 걸드님.
금쫄 등장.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소리야.
아니, 님 일 조 아니 왜 아래에서 그러고 있어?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 오랜만에 프리하게 노는구만.
이오나 벌써. 네.
자, 와라, 와라, 와라. 네. 야, 진짜.
바닥 조심하세요.
자난 필라다 참았다, 내가.
님들 큰 거 딜 좀 해요. 큰 거 딜. 피 겁나 많이 남았네. 그거 다 하층 가 계시고.
오, 오늘 에그님이 날아오르네.
아, 나도래 고치대 먹었어.
삼 조.
근데 이거 그 개새끼 소리는 누가 내는 거야?
전 안, 전 안 들리는데?
하세요.
나, 나 들려요.
되게- 아, 왜 그르릉 그르릉 하는데?
누가. 그러니까.
그거 이어폰 소리 내잖아요. <laughs>
이게 그, 그 소리가 좀 다른 것 같은데 되게 그르릉 그르릉 하는데
숨소리?
아니 그 개새끼가 막 그르릉 그르릉 하고 똑같아.
큰 쫄 딜 좀 해.
와, 없어지네.
큰 쫄 잡아야 상층 올라간다.
왜 이렇게 세?
에그님 때문에. 연벌에 다, 다, 연벌에 다 없어지는
상층 지금 일, 이 파 그냥 올라가.
금쫄 등장.
와, 브라키 끝까지 안 와. 대박.
아, 간다, 가.
튕겼어?
왜 나만 보고 있어?
그 이 조 준비하시고.
그리드에 님밖에 없어 일 파에.
네?
아니 남아있는 사람이 님밖에 없는데 그걸 누굴 봐.
바닥 조심하세요.
와, 걔를 칠 게 없네. 걔가 녹아요.
아, 쫄 녹는다, 녹아. 이 조 미리 가 있어.
날라온 게 아깝다. 풀이 안 와.
사,
잠깐만, 여기 세 명이나 있는데?
이, 일.
이조 들어가요.
특수기술 씁니다.
근데 그렇게 광치고도 왜 미쳤게 보이질 않아?
아, 안 해.
차원문으로
내가 광, 광치다 지금 응원조인데.
놈들의 공격을 저지해봐.
<laughs> 기분조요?
응원조요, 응원조.
쫄 잡으세요.
아, 나 피방.
나도로 이제 큰일 났다.
근데 삼 조는 몇 분에 들어가야 돼요?
삼 조요? 저 아래 거 잡고 바로 가면.
박지랑 자, 딜 좀 해줘요.
박지, 박지 나올 때 바로 내려가 있으면 돼요.
바로.
이게 삼 조는 여유 시간이 많아가지고 요 아래 거 잡고 바로 가면은 놀고 있으면 돼요.
등돌 등장.
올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 층 뭐, 머시기 나왔죠. 일일이 사 층 잡고.
뭐야, 정화조 왜 안 돼? 안 해. 얼굴 날라가.
날아오르자.
생명의 잠재를
아, 놀아야지.
네.
느껴라.
귀찮다.
바닥 조심하세요.
날아올랐다.
큰 거 딜해.
이거 잡고 바로 삼 조 가면 돼요.
아. <clears throat> 피디님 와있네.
그 다음 중앙이었나?
님, 님 그래도 삼 위 박쥐 때렸으면 더 날아오르는 거 아님?
네, 삼 조 준비해요, 그리고.
삼 조는 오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놀고 있어.
삼 조 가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리 가 있어, 그냥. 할 거 없어.
점프해가지고 저기 박쥐 몇 대 때릴
사수기 왜 안 와, 근데?
어?
수 있는데. <laughs>
사수기 삼 조 아님?
어디서 죽었어요?
저 사조입니다.
네.
사,
와,
블림님, 블림님 삼 조 아니에요?
삼, 이,
저 삼 조죠.
쫄 잡으세요.
일.
네네네네.
안녕.
삼 조 가요. 나머지 중앙 오시고.
저 사실 시작하기 전에 솔망님한테 로비했어요.
상시 하세요.
무기를 충전하고
많이 하세요.
아, 누가 지, 저게 어 나무 위에다가 도트 깔아놨어.
어서 이 차원문으로 적 함선에 올라 놈들의 공격을 저지해봐.
등돌 등장.
어떤 새끼야.
예, 막말 나오는 거지, 뭐, 그냥.
아니 이제 좀 도트 좀 걸라고 그랬더니 누가 제대로 깔아놨.
아, 근데 무슨 색깔이야? 나 색깔 모르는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어디 있지? 여기.
아, 힐러가 없어, 근데 여기? 나 왜 죽으려고 그래?
네, 큰 쪽 딜 좀 하시고.
<clears throat>
상층 올라갈 준비해요.
중앙 잡혔나?
잡힘.
네, 상층 지금 올라가.
오지마 조드님. 이거 이걸 먹겠다고 왔어?
내가 간다.
환계하세요.
와, 저 아래 개 남아있네?
등돌 등장.
아, 뭐야.
바닥 조심하세요.
오딘이 안 묻었어, 다 끝까지. <clears throat>
상층 위에 혼란자.
오술,
뒤지겠는데?
쿨란자 안 편해.
혼란자 딜 좀 해줘요. 이거 맨 밑에까지 간다. 터져도.
혼란자 어딨지? 아, 저 상층에 있는 혼란자?
아, 저, 아, 저 못 올라가는데, 나무. 아씨.
패는 사람이 지금 공장님하고 나 둘인데?
등쫄 등장.
상층조 저거 이제 혼란자 좀 쳐. 다 내려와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둘이서 패는데?
그 사 조 준비하시고.
도란도, 도란도 내부자 안 들어가지 않아요?
상층조 위에 이상한 거 때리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아, 그것까지 잡고 와.
저 응원하고 있다니까, 마- 가운데서.
쫄 잡으세요.
진짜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천상의 창가.
사조 모이세요.
아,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어, 근데 삼조 어디 있어?
사,
나만 여기 있어.
사 조 가요.
이, 일.
다 위에 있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애천님, 악딜님, 에그님, 하수기님.
어서 이 차원문으로 적 함선을
그 중앙에 이제 파괴자 큰 거 나올 거고.
저지해라.
나 죽겠는데?
야, 혼란자를 세 명이서 패네.
재직증.
아, 겁나 안 죽네, 이거.
키리님, 나 힐, 힐 좀 주셈. <laughs> 죽겠음.
뭐야, 왔는데 죽었네?
대박. 진짜 세 명이서
키리님, 나 힐, 힐 좀, 힐 좀.
가운데 파괴자 나올 거예요.
아, 이게 내부에서 차단이 세면은 아프네.
파괴는 무조건 바로 차단해야 돼.
일, 이 파 상층 가시고, 삼, 사 파 하층 가요.
어?
아, 삼, 사 파 중앙 가.
등쫄 등장.
나
키르님
아, 힐러
어떻게 해? 나 이미
왜 죽었어?
어딨어?
한층 왔는데?
힐러 어딨어, 힐러.
등쫄 등장.
아이씨.
일, 이 파 중앙, 아, 일, 이 파 상층, 삼, 사 파 중앙.
뒤집었네.
불러 돌리고.
여기 아무도 없는데? 하층에 아무도 없는데? 개꿀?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님은 자꾸 왜 삼,
아, 차단당했어.
큰 거 먼저 좀 딜해요.
사팔에 사층에 있어.
등장.
<laughs> 차단당했어.
차단각, 차단각.
아, 차단당했다, 진짜. 오랜만이다.
저기, 분량길 합시다. 하수키처럼 저렇게 길게 치지 말고.
딜딸이라뇨. 정말 할 거 다 하고 한 건데.
그 중앙에 쫄 하나 더 나올 거고. 확인하세요.
꽁치지 마세요.
얼.
재활.
큰 거 잡으러 다녔다. 차단 먹어라!
아, 어차피 서투지도
쫄
이게 중요한 게
않겠는데 고생해야지.
잡으세요.
아니에요. 나무에다 누가 도트 걸어놨다니까.
그건 님이 쳐서 욕하면 되잖아.
두 명 중에 한 명이야. 어?
박지대 일, 이, 삼 순위 보면 되지.
사, 삼, 이, 일.
제 있는 쫄만 다 잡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충전하고 어서 이
아, 짤당했어.
끝났나?
차원문으로 적 함선을 놈들의 공격을 저지해라.
짤 한 명 더 당했네.
지금 있는 쫄만 다 잡아버려.
근데 다 어디 있어?
끝나.
삼, 사, 팔 프레임에 보이는 사람이 두 명밖에 없어.
상층.
중앙에.
왜요?
전 상층 잡고 있는데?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홀란,
원딜들 저 박쥐만 마무리해.
홀란드 잡아야 돼. 님들 중앙으로, 중앙으로, 중앙으로.
박쥐, 박, 박쥐 잡으면 끝나요.
위에 잡은 거 끝내, 그냥.
아,
짤 잡은 거 잡고.
한 마리만 잡아요.
원래 무시하는 건데, 이건. 할 게 없어가지고. <laughs>
등쫄 등장.
아, 수고.
노숙. 등쫄 등장.
적의 남은 병력을 처리해.
아, 이제 나도 퇴물이 됐네.
내가 맡겠다.
과연 오늘의 시드는?
제라스 잘 나오네.
오.
와, 대박. 구팔구.
어?
오.
뭐야?
구팔공 고음이네?
와.
이거 사야겠나?
뭐야, 이거.
판테온의 고통스러운 저주가
와, 미쳤는데?
아씨. 골드 붙입시다,
아르거스의 깊은 곳에
구팔오 허리 봐.
님들.
구팔오 보험 봐봐.
미쳤는데, 이거?
허리 봐봐, 허리.
뭐야, 구팔오, 저거 뭐야, 허리 뭐야.
와, 이거는, 이건 제대로다.
오. 오.
저게 제대로.
아그라마라처럼 판테온이
미쳤는데?
둘 다 제대로네.
자신의 무릎 이
브렐님이 이거 구팔오 허리 먹고 갔잖아.
와, 씨, 반지도
우주에 그를 막을 방법은 없을 것이다.
그니까 미쳤는데, 오늘?
저거, 저거 먹으면 떠나가야 되는 거야?
야, 이거 고정 아닌 사람이 또 먹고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장, 어디, 어디.
잘했네, 용사들이여.
에, 축하, 축하.
그럼 빨래질 존나 해야 되는데.
괜찮아.
영어법사님 오늘 마지막인가요, 우리?
불타는 왕좌의 적은
어차피 내가 못 먹을 거.
분배만 받으면 돼요, 분배만.
일격을 가한 것이나 다름없네.
영어법사님 오늘 먹고 나가는 것 같은데?
하숙이 백만 골시장.
하나, 끝나지 않았어.
빨래질 존나 해야 되는데.
빨리 경매하고 시전인데.
세계의 핵에서 거대한 힘이 고통에 몸부림치고 있네.
네, 집중합시다.